안녕하세요, 카유레디입니다. 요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예전 같았으면 약간 성공한 사람들 아니면 어디 대기업 임원들이나 탈 법한 굉장히 고가의 차량이라고 딱 인식이 박혀있는 그런 차인데요. 요즘은 국민소득도 많이 높아지고 사람들의 좀 경제력이 좀 향상이 되었다 보니까 길거리에서도 참 많이 볼 수 있는 그러한 차량, 더 뉴 그랜저 LPI 3.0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모델입니다. 차량의 이제 제원부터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야겠죠. 배기량 3000cc의 V6 자연흡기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복합 연비가 약 한 7.5km 정도 나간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LPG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금액이 낮잖아요. LPG가 뭐 보통 한 800, 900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한 부분이 좀 메리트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LPG를 선택하는 또 고려사항이 될 거고요. 아무래도 차값이 제일 싸요. 2.5 가솔린보다도 어떻게 보면 더 저렴한 트림의 그런 가격으로 선택사항을 만나볼 수가 있으니까 이 차량을 선택하는 거고요. 현재 이 차량이 익스클루시브 등급 모델이다 보니까 사실 옵션 면에서는 없는 것 빼고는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한 부분들을 이제 외관이나 내부를 설명할 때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이제 차량의 전면부터 한번 보시죠. 이제 차량의 전면부 쪽을 한번 보시면 요 그릴, 그 다음에 요 형태 자체가 굉장히 많이 변화가 됐어요. 요번에 그랜저 자체가 페이스리프트가 거의 풀 체인지 되다시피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면부의 모습이 사실 호불호가 참 많이 갈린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호예요. 개인적으로 이러한 좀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너무나 탁월한 선택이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좀 제가 좀 각종 영상들을 좀 찾아보니까 외국 차량 디자이너들 같은 경우에도 이 차량의 디자인을 굉장히 칭찬을 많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내가 타는 차량에 대한 그 어느 정도의 퀄리티를 좀 보장해 준다, 그러한 느낌이 드는 전면부의 모습이고요. 이 그릴 같은 경우에는 요즘 제네시스나 현대에서 요 그릴을 참 많이 밀고 있죠. 이런 다이아몬드 형태의 일체형 큰다락한 이러한 그릴 형태 아주 훌륭하다고 보여져요. 피디님은 솔직히 아까 좀 별로라고 하셨죠? 고개를 끄덕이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되게 이쁜 디자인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헤드라이트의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되게 이 그릴과 이어지게끔 라인을 잘 살려서 이렇게 보시면 V라인으로 이렇게 쫙 이어지면서 날렵하고 세련되게 딱 라이트의 모양이 빠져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이쁜 것 같고, 이런 가까이서 보면 디테일, 이러한 디테일들도 너무나 고급스럽다는 생각이 들어요. 막 뭔가 사람의 눈같이 생겼어요. 자세히 보면. 인정하시죠, 피디님? 솔직히 진짜 사람 눈같이 생겼거든요. 전형적인 눈 큰 미남같이 생겼는데 아주 고급스럽고 소재들이 안에가 디테일하게 아주 마감을 처리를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고가의 차량인 만큼 아무래도 신경을 상당히 세심한 부분에도 잘 썼다라고 보여지고요. 하단에 이쪽 그릴 쪽을 한번 보시면 이런 소재도 너무 좋아요. 되게 고급스럽다는 생각이 들어요. 차량 자체가 와, 제가 웬만하면 이런 소재 칭찬은 잘 안 하는 편이잖아요. 근데 아주 이런 것들 하나하나 마감 처리나 디테일을 참 많이 신경 썼다는 생각이 들고, 전면부의 전체적인 느낌은 너무나 완성도가 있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조금 특이한 게 있어요. 이것도 얘기가 조금 있었던 부분인데 이 방향지시등에 대한 문제예요. 지금 오른쪽 우측 방향지시등을 켜놓은 상태인데 이 방향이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이쪽 좌측을 가리키고 있죠. 이게 어떻게 보면 조금은 헷갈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하지만 보통 사람들이 인식에는 우측 방향등이 들어오면 우측으로 가겠다, 요 정도의 인식이 좀 있다 보니까 조금 운전에 능숙하신 분들은 전혀 문제가 없겠지만 초보 운전자들이 멀리서 봤을 때는 살짝은 헷갈릴 수도 있지 않나 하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이렇게 현대 마크가 왕따심하네요, 엄청. 이런 부분은 조금 다시 한번 이 디자인, 마크의 디자인의 중요성을 한 번 더 보여주고, 여기에 만약에 뭐 벤틀리나 이런 거 있었으면 되게 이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 들어요. 이 차량의 사이드 쪽을 한번 보시면 전체적인 라인도 아무래도 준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되게 길다랗고 매끈하게 잘 뽑았다라는 느낌도 들고요. 이쪽 휠 쪽을 한번 보시면 이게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모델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현재 18인치 휠이 또 이렇게 들어가 있고, 휠 자체가 되게 고급스럽고 뭐랄까 되게 잘 만들었어요. 견고하게. 자, 느낌 자체도 너무 좋은데 이러한 휠은 젊은 사람들이 타기에도 너무나 적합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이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쪽 휠 캡 쪽을 보시면 이게 보통 고급 차량에 많이 들어가요. 뭐 제네시스급이나 아니면 뭐 기아의 K7 위급들, 그런 차량들에 이렇게 휠 캡이 들어가는데 이런 부분도 너무 디테일한 걸 신경을 잘 썼다, 되게 세심한 부분을 많이 신경 썼다라는 게 보여지고요. 아무래도 새 차다 보니까 타이어나 이렇게 squeal, 스크래치 상태도 너무나 양호하니까 너무 이쁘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도 라인이 참 이쪽에서부터 이어지는 이 고급스러운 자태, 진짜 한 마리의 비단 상어 같은 느낌이 싹 들어요.
또 비단상어예요?
진짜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요렇게 라인이 참 매끄러워요. 참 옆에서 보면 참 매끄럽게 굴곡이 야무지게 졌다라는 느낌이 들고, 사이드 미러 자체도 아주 고급스럽다. 요게 아직까지는 참 흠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 이 디테일한 부분들이 신경을 잘 썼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라인 소재가 너무 좋아요, 진짜로. 이거 한번 만져보시길 권유드리고 싶은데 그럴 수는 없으니까 한번 눈으로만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도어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무난해요. 도어 쪽은 뭐 딱히 신경 쓸 건 없지만 요 고스트 도어 같은 건 없네요. 그래도 조금은 아무래도 뭐 완전 고급차는 아니다 보니까 고스트 도어 같은 옵션은 따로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차량의 후면부 쪽을 한번 보시죠. 차량의 후면부 쪽을 한번 봐야겠죠. 이 테일 램프가 굉장히 눈에 띄는데 요즘 이전 그랜저 IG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테일 램프를 길게 일체형으로 뺨으로써 차 라인이 뒤에서 보면 굉장히 이쁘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요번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요즘은 약간 테일 램프 자체를 약간 일체형으로 길게 뺨으로써 라인 자체를 되게 이쁘게끔 많이 좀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고요. 요게 옆에서 보면 되게 볼륨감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되게 좀 약간 차량이 입체감 있고 볼륨감 있는 그러한 형태의 후면부 모습을 띠고 있고요. 또 그랜저 이렇게 또 자부심, 내 차 그랜저다 딱 야무지게 폰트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도 되게 이쁘다는 생각이 들고, 이쪽 머플러 라인 쪽을 보시면 아무래도 요즘은 이렇게 듀얼 머플러로 깔끔하게 빼는 디자인을 많이 선호하다 보니까 디자인적으로 보여주는 건 너무 예쁜 선택이다 라고 보여지고, 트렁크 공간도 한번 같이 봐야겠죠. 트렁크 버튼이 어디 있냐면 이거 되게 신기하실 것 같은데 보통은 이쪽에 많이 있잖아요. 요 아래쪽이나 아니면 조금 좋은 차들은 이렇게 버튼 누르면 되는데 요건 여기에 있어요. 요쪽에 트렁크 버튼인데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열리네요. 참 신기하다라고 보여지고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뭐 굉장히 널찍한 편이다라고 보여져요. 아무래도 사실 그랜저가 트렁크 공간 되게 잘 뽑는다 라고 좀 알려져 있거든요. 이전 차종인 IG부터 HG까지 트렁크 공간들은 되게 적재할 공간을 많이 잘 살린다고 보여졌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안에까지 되게 좀 널따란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도어 쪽 같은 경우에는 뭐 아무래도 딱히 별다른 옵션은 없어요. 그냥 뭐 창문 열고 닫는 버튼, 그 다음에 이렇게 사이드 미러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 저는 사실 그랜저 신형 더 뉴 그랜저에 대한 기대가 좀 컸었는데 이런 조작 버튼에 대한 좀 마감 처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외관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 하나하나 너무 많이 신경 써서 내부도 진짜 굉장할 거다라는 생각했는데 이쪽 도어 라인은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현재 2번까지 들어가 있고 나름대로 이쪽 이렇게 이런 소재 처리는 나쁘지 않게 잘 마감을 했다라고 보여지고요. 또 이렇게 그랜저라고 이렇게 조금 작게 수놓은 부분들이 곳곳이 좀 있어요. 아무래도 조금 좋은 차들은 이런 걸 많이 신경을 쓰는데 이 차도 마찬가지로 자부심이 좀 높아 보인다 라고 보여지고요. 이 그랜저의 실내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완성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져요. 뭐 이런 시스템들이나 아니면 이런 배치, 이런 조작 버튼들 하나하나가 되게 많이 신경을 썼다라는 게 느껴지고, 편의사항 같은 경우에도 정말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나 좀 만족도가 높은 실내인데, 조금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이 차량이 지금 블랙에 안쪽 시트가 뭐 베이지나 좀 밝은 계열의 색상이었다면 조금 더 화사하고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블랙으로 좀 단조로운 걸 선호하신 그러한 차주분이다 보니까 이렇게 느낌을 또 마무리한 것 같고요. 핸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쉬운 생각은 좀 들어요. 전반적인 인테리어가 너무 훌륭하다 보니까 이 핸들 라인도 조금 더 신경 썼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있는데, 이런 버튼의 자체도 소재를 조금 더 디테일한 걸 살렸으면 더 차량의 완성도가 있었을 것 같고요. 핸들이 조금은 너무 투박한, 좀 무난한 이미지다라고 보여져요. 조금만 더 세련되게 뽑았으면 너무나 완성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은 좀 들고요. 다음으로 이제 차량의 디테일 같은 걸 보시면 뭐 이쪽에 뭐 차선 이탈, 뭐 트렁크 여는, 뭐 주유구 여는 여러 가지 또 옵션들이 있는데, 이러한 배치 자체가 너무나 훌륭한 것 같아요. 되게 편리하게끔 잘 배치가 되어 있고요. 송풍구 라인 자체도 너무나 디테일하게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게 느껴져요. 이 소재가 단순한 플라스틱 같은 걸로 마감한 게 아니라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들을 많이 신경 쓴 부분들 보여주니까 이런 거 작은 거 하나하나의 차주들이 정말 많이 감동을 받거든요. 이런 라인도 마찬가지로 단순히 투박하게 만든 게 아니라 되게 라인 하나하나를 신경을 많이 쓴 그러한 게 너무 전달이 되다 보니까 너무 전반적으로 인테리어가 만족스럽다고 느껴지고요. 이제 차량의 시동을 좀 걸고 뭐 조작 버튼들의 상태는 어떤지, 그 다음에 계기판이나 이런 스크린의 한번 상태도 한번 확인을 좀 해볼게요.
차량이 시동을 걸면 공회전 시에 되게 좀 정숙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아무래도 LPG다 보니까 차량 상태의 기본적인 정숙함은 좀 보장이 되는 것 같고요. 이 계기판 쪽도 마찬가지로 전반적인 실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게끔 전자식 계기판으로 이렇게 설정이 또 되어 있고요. 뭐 보기에도 되게 편안하고 뭐 시속이나 아니면 연비, 차 문이 열려 있다 이러한 편의사항들도 되게 시인성이 좋게끔 설계가 잘 되어 있는 걸로 보여지고 화질도 너무 훌륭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전반적인 센터 fascia 라인도 좀 그래요. 약간은 운전사 다시 이 전반적인 센터 fascia 라인도 좀 그래요. 약간은 운전자를 좀 배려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딱 운전석에 운전대를 잡았을 때 딱 정면을 보잖아요. 그럼 이 전반적인 인테리어 자체가 내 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는 느낌? 요즘 차들은 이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운전자 위주의 차량 그 인테리어를 좀 설계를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보기에도 편하고 약간은 조금 더 운전자를 배려한 이러한 부분들도 너무나 훌륭한 것 같고요. 이렇게 또 계기판과 스크린까지 이어지는 일체형 라인이 요즘 참 많이 선호도 하고, 이게 또 차량 내부에서 딱 봤을 때 되게 차량도 넓어 보이고 더 고급스러움을 또 더해주는 이 라인도 너무 이쁜 것 같고, 이런 소재도 지금 보시면 다 하나하나 신경을 썼어요. 디테일하게. 이런 비상 깜빡이마저도 정말 너무나 고급스럽게끔 마무리를 했고요. 이런 소재들 버튼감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이쪽 플라스틱도 단순한 플라스틱이 아니라 약간 좀 유광 처리한 좀 도색한 플라스틱 같은 느낌, 이런 게 좀 약간 소재가 좀 더 낫더라고요. 일반 플라스틱보다는 더 고급스러움을 전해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송풍을 조절할 수 있는 바람을 조절하는 버튼들이 터치식으로 이렇게 또 돼요. 근데 터치감이 역시 국산차는 상당히 우수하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뭐 열선을 조절하는 통풍, 여러 가지 또 옵션, around view 끼고 키는 버튼들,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고, 전반적으로 이쪽 인테리어가 수입차에서나 볼 법한 그러한 너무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기어 노브가 따로 없잖아요. 기어 스틱이 따로 존재하지가 않는데 이렇게 버튼식 기어가 불편할 수도 있지만 나름 또 편해요, 하다 보면. 왜냐면은 이게 분리가 되어 있잖아요. 버튼이 딱딱 이렇게 손이 이어져 있으면은 헷갈릴 수 있어요. 내가 후진을 놨는지 뭐 N을 놨는지 헷갈릴 수가 있겠지만, 이렇게 또 분리를 또 이렇게 시켜줌으로써 내가 R, N, D 이렇게 확실하게 확인을 할 수 있게끔 해준 것도 너무나 좋은 선택인 것 같고요. 이게 컵홀더인데 상당히 스무스해요. 이 닫히고 열리는 이 느낌 자체가 어떻게 이렇게 설계를 했을까, 요런 거 하나하나도 너무 고급스럽게 잘 살렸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매끈하게 서핑 타듯이 싹 이렇게 열리는 느낌도 너무 훌륭한 것 같고, 자동 무선 충전 기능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따로 불편하지 않게 핸드폰을 놓기에 가장 편안한 위치, 요쪽. 이게 너무 편안하잖아요 사실. 뭐 다른 차들을 보면 이쪽 막 박스를 열어 가지고 충전을 시켜야 되는 번거로움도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 핸드폰을 딱 놓고 가볍게 딱 피고 이렇게 하는 이러한 용도가 너무나 편리하게 잘 배려를 했다라고 보여지고요. 이렇게 위쪽 라인을 또 한번 보시면 고급스러운 소재로 잘 마감을 했다라는 생각이 일단 들고요. 이렇게 등을 딱 켜봐도 고급스러운 빛이 쫙 나오는 게 너무나 저녁에 보면 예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뭐 여러 가지로 참 신경을 많이 썼어요. 실내 인테리어를 전반적으로. 이쪽에도 또 등이 따로 존재하고요. 아무래도 exclusive 모델이다 보니까 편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없는 것 빼고는 거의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자리 쪽 같은 경우에는 뭐 별다른 옵션은 없지만 이렇게 창문 여는 버튼과 열선 시트 이렇게까지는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스피커가 또 여러 방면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또 쾌적한 음향 사양을 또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기본적으로 이 정도 차량급이 되면 아무래도 이렇게 블라인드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또 탑재가 되어 있다 라고 보여주면 되고요. 이런 소재가 그래도 처리한 게 나쁘지 않아요. 지금 이게 가려져 있는데 신차 스티커가 붙어 있어서 이렇게 소재 하나하나가 너무 신경을 잘 썼다라는 생각도 들고 뒷자리도 많이 배려를 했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뒷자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넓어요. 진짜 어느 정도냐면 지금 운전석 포지션 자체를 제 거에 설정을 해놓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주먹이 한 두 개, 세 개는 남을 정도로, 그러니까 어느 정도 운전 포지션을 뒤로 밀어놨다 해도 최소 주먹 한두 개는 남아요. 그 정도로 제가 키가 뭐 183에 긴 다리를 보유하고 있지만 엄청나게 넓은, 조금 오버하면 이거는 조금 과장 좀 보탠 건데 벤츠 S클래스와 진짜 맞먹을 정도의 뒷자리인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너무 쾌적한 환경을 보여주고요. 저 지금 솔직히 좀 놀랐어요. 이렇게 넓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넓고, 이제 차고도 상당히 좀 요즘 차가 많이 낮게 나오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별로 불편함 없이 탑승을 할 수 있는데, 이 뒷자리 시트 포지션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은 따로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아쉬운 사안이긴 한 것 같은데, 이게 없는 차들이 참 많아요. 국산차는. 수입차는 사실 뒷자리 시트 포지션을 조절할 수 있는 게 많은데, 이게 조금 뭐 어려운 시스템인지 아니면 비용이 많이 발생하는 부분인지 뭐 때문인지는 정확하게 나중에 제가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하여튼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뒷자리 시트 포지션 조절할 수 없는 거, 요게 조금 유일한 단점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 뒷자리에서는 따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은 없어요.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요즘 차는 뒤에도 많이 배려를 했는데 요거는 딱히 뭐 배려를 한 건 없고 그냥 뭐 끄고 닫는 그 정도의 기능만 또 들어가 있는 점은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이 차량의 키를 또 보시면 많은 또 변화가 있는데 되게 디자인 자체를 이쁘게 잘 뽑았다는 생각도 들고요. GV180과 조금 비교를 해보자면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주차 기능을 도와주는, 발렛 기능을 도와주는 뭐 주차 시스템이 또 이렇게 옵션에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량 뭐 잠고 닫고 트렁크 여는 뭐 요 정도 기본 사항만 들어가 있고요. 키 자체는 굉장히 좀 슬림하고 날렵하게 좀 뽑았다 라고 보여주고, 또 좋은 점은 이렇게 카드형 키가 또 요즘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좀 지갑이나 이렇게 좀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게끔 잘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뭐 거의 우리나라에서 가장 대표적인 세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 그러한 차량 더 뉴 그랜저 LPI 3.0 익스클루시브 모델과 함께 해봤는데요. 차량을 전반적으로 외관, 그 다음 내부 리뷰를 하면서 느낀 점을 조금 말씀을 드려보자면, 외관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너무나 완성도가 있었다라는 느낌을 저는 개인적으로 받았고요. 어떤 부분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냐면 디테일한 부분들, 사람의 손이 닿기 힘든, 조금 눈으로 확인하기 힘든 부분들까지 신경을 써줌으로써 이런 것들이 또 이 차를 타는 차주들에게 감동을 좀 선사하는 그런 부분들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전면부가 어떻게 보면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디자인이라고 했지만 이게 저녁에 보면 또 굉장히 아름다워요. 이 LED 라인이 쫙 들어오면서 그 은은한 그러한 느낌을 또 한번 보여드려야 하는데, 그런 부분들은 따로 사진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이드 같은 경우에도 전반적으로 무난한 디자인과 또 디테일한 사이드 미러 라인 같은 거, 그 다음에 휠 같은 경우에도 휠 캡을 또 장착함으로써 또 고급차의 이미지를 또 심어준 부분도 너무 훌륭했다고 보여지고요. 또 현재 이 차량이 LPG 차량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LPG 차량을 고려함에 있어 뭐가 가장 문제냐, 트렁크의 적재 공간이죠. 트렁크에 보통 LPG 가스통 엄청 커다란 게 들어있다 보니까 트렁크에 짐을 많이 못 실어요. 근데 요번 더 뉴 그랜저부터는 그 LPG 가스통 자체를 도넛형으로 약간 간소화시킴으로써 트렁크의 적재 공간도 너무나 잘 살렸다. 아까 트렁크 리뷰할 때 보여드렸던 것처럼 너무나 넓게 활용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그냥 가솔린 경유차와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의 내부 같은 경우에도 운전자를 배려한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이 너무 좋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딱 운전 포지션을 잡았을 때 실내 인테리어가 전체적으로 딱 운전자를 방향을 딱 고려해서 보기도 편하게끔, 조작 버튼 누르기도 편하게끔 그렇게 설계되어 있는 게 너무 훌륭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뒷자리도 마찬가지로 이게 준대형 세단인 만큼 넓고 쾌적한 환경을 조율하니까 뭐 패밀리카로 쓰시기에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쓰시기에도 너무나 적합한 차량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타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알겠지만 고속 주행 시는 복합 연비가 한 10km까지 나가요. 그렇다 보니까 장거리 운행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LPI 차량을 충분히 고려함에 있어서 좋은 메리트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현재 저희가 이렇게 리뷰를 하는 차량이 뭐 차량마다 다르겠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차이고 출고가 아직 안 된 그런 차라 보니까 저희가 뭐 보험 문제도 그렇고 이렇게 주행 영상을 찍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서 이렇게 주행을 못하고 외관과 내부 전반적인 리뷰만 조금 약소하게 해드리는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가 앞으로 또 다양하게 주행까지 가능한 그러한 차량들도 많이 준비를 할 거니까 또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유레디였습니다.
Savannah, I'm coming home. Savannah, we'll never be alone. Savannah, the beauty of the world. Savannah, let's all take a whirl.